네, 안녕하세요. 네, 태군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참 안 좋은데 그래서 마스크를 꼈는데 이제는 마스크 쓰기가 싫으네요. 답답하다. 확실히 날씨가 덥고 하니까 오랜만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차로 맨날 이 옆에 도로를 10년, 20년 동안 지나갔던 길인데 이렇게 걸어오니까 이게 또 다르네, 느낌이. 차에서 보는 거랑. 안녕하세요. 반판 모듬 감사합니다. 소맥으로 시작 한번 하겠습니다. 어우, 씨앗이 좋다. 짠. 와, 시원하다 진짜. 얼마 만에 또 이게 실외에서 외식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소통하게 됐는데 좋습니다. 이게 제 색깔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육개장 그런 건가 본데 서비스인가 봐요. 오늘 느낌 싸하다. 오늘 제대로 한번 갈 것 같아요 진짜. 술도 너무 잘 들어가고. 역시 비번인 날 술 한잔 먹는 이 낙으로 삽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워낙에 이 닭을 좋아하잖아요. 오늘은 뭐 별거 없고 그 얘기 해보려고 그래요. 오늘은 저도 이제 유튜브 이제 4년 했죠. 4년 했으니까 그 4년 하면서 이제 좀 느낀 것들 좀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하려고 합니다. 자, 짠!
와, 좋다. 끓을수록 더 맛있구나. 확실히 저는 핏기만 없어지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좀 약간 좀 바짝 태우는 거, 그런 거 좋아해서. 미안하다. 제가 2020년도 5월 달에 처음 영상을 올리고 지금까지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느낀 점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저만의 생각이긴 한데 매년 매년 좀 <laughs> 달라진다는 거. 아우, 술 너무 잘 들어간다 오늘 진짜. 이렇게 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초창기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제가 하면서 이제 저에 대한 이제 모든 거를 유튜브를 하면서 거짓 없이 다 보여주겠다. 물론 거짓 없이 보여드린 거는 많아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닭 자체가 신선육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익혀 드시면 질감이 나빠져서 튀기만 해가지고 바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어디까지 얘기했죠? 그래서 저는 그때는 이제 제 모든 거를 다 보여주자, 뭐 그런 거. 그리고 거짓 없이 보여준다. 창피한 거 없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선 뭐 그렇게 지금껏 이제 4년 동안 해왔는데, 그게 뭐 후회되진 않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왔고, 근데 최근에는 제가 좀 생각을 해보고 그러고 있는데, 모든 거를 다 보여주는 게 과연 옳은 것인가. 저는 이제 좋은 취지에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그랬었지만, 대부분 그렇게 이제 좋은 취지로 받아주시고 소통하고 응원해 주시고 합니다. 근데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걸 굉장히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어느 정도는 유튜브 시작할 때 그런 마인드는 가지고 갈 거지만 너무 디테일하게 다 보여주는 건 좀 좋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그냥 뭐 이런 거, 뭐 여러분들하고 편하게 소통하고 이런 맛집 와서 뭐 먹방하고 술방하고 뭐 얘기하고 그런 거가 가장 마음 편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가장 좋았던 것도 술방 먹방 하면서 얘기하고 막 토론하고 소통하고 그게 가장 좋았고, 아무튼 그게 좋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뭐 전혀 제 일상을 공개 안 하고 뭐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래도 굳이 얘기 안 할 부분들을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뭐 이런 개념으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뜻에서 한 게 꼭 모든 사람한테 그게 좋은 건 아니니까. 그래도 그렇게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 건 맞지만, 그래도 그런 분들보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튜브를 하고 있고, 이거는 거의 이제 유튜브는 갖고 가야 되죠. 제가 살면서 갖고 가야 돼요. 뭐 조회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런 건 중요시가 않은 것 같고, 얼굴도 많이 늙었고 그때에 비해서. 자, 지금 이제 소주를 한잔 하자. 아, 오랜만에 닭고기 맛있다. 짠. 야, 진짜 어떻게 유튜브 하다 보니까 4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긴 흘렀는데 빠르다. 빨라. 그리고 먼저 이렇게 4년 동안 뭐 제가 좋든 싫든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질타해 주신 여러분들, 네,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런 게 낙이지. 가끔씩 이런 데 와서 혼자 와도 좋아. 꼭 누구랑 온다고 해가지고 더 맛있거나 더 즐겁진 않거든. 더 심각할 수도 있거든. 이렇게 그냥 뭐 너무 진지한 얘기 하지 말고 이렇게 편안하게 술 한잔 마시면서 여러분들하고 이런저런 대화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소통하고, 이게 좋지 뭐. 나에 대해서 다 얘기해봐야 뭐 누가 궁금하겠어요. 짠.
저는 이번에 이제 회사 잘리고 다시 취업했을 때도 회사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뭔가 그런 의무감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내가 회사 취직을 했고 그랬으니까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알려줘야 되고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는 모르겠어요. 결국은 누구의 채널도 아니고 제 채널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즐길 수 있는 유튜브 그런 채널, 그런 컨셉으로 가자. 하여튼 오늘은 뭐 별거 없고요. 그냥 4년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점, 뭐 그런 점들을 좀 얘기해 봤는데, 결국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 감사하다는 얘기고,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물론 조회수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어요. 뭐 근데 그런 거랑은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저는 제 인생에 보면 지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감사합니다. 짠! 아, 좋다. 막잔 소맥 갑니다. 아, 오늘 술 잘 받는 건가? <laughs> 아니, 요즘에 피로가 막 쌓이다 보니까 술 조금만 마셔도 금방 가요. 아, 진짜로. 아, 좋아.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뭐 웃는 얘기, 재밌는 얘기, 뭐 밝은 얘기는 아니었을지 몰라도 그래도 뭐 이런 얘기는 해도 되지 않을까 했었고, 그동안에 또 우리 형님들이 저를 또 지켜주지 않으셨으면은 제가 어떻게 버텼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요즘은 그래서 영상 찍을 때도 약간 좀 힘을 빼고 찍어요. 스토리부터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찍어야 되지, 카메라 막 3개, 4개 막 이렇게 넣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해요. 오히려 힘을 빼고선 영상을 찍는 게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 야, 이걸 안 먹을 수가 있냐? 아, 짠. 아, 좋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평범한 사람이고 정말 뭐 가진 것도 없고 그나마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덕에 조금이나마 이제 가정의 보탬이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고 자, 오늘 막장입니다. 자, 형님들, 누님들, 아님들, 짠. 아, 좋다. 그냥 이거지 뭐. 그냥 이렇게 사는 게 행복이죠 뭐. 야, 이건 뭐냐 이거. 어? 잘 먹었다 진짜. 갈비 하나 남았어 요거. 아, 요거 하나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휴, 자, 오늘은 4년 하면서 이런저런 드는 생각, 그리고 뭐가 내가 잘못됐는지 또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뭐 그런 마음 좀 담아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진짜 솔직 담백하게 만들었어요. 뭐 눈치 안 보고 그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냥 계속 봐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태군이 뭐 오늘 영상 하나 올렸구나 하면서 또 봐주시고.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택시 타고 갈 수도 있는데요. 그냥 어차피 뭐 3, 40분 걸어가면 되니까 소화될 겸 뭐 술 깰 겸 걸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